와, 뭐야 이거? 야, 이씨.
수위가 뭔 찌막이야. 달려. 달려. 야, 내가
최대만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
마법님한테
제한 시간 내에 완전
그냥.
빡빵 찾으라 그랬어.
파괴하십시오.
빡빵 찾으라 그랬어. 2차 들어가. 열받아서 안 돼. 달려서 맞는 막으려고.
패스.
벙커빙 하나, 언덕빙 하나.
패스, 패스.
언덕 웨핑 하나. 이제 안 먹어, 이제.
중통과 했다, 형. 중통과.
잡았고.
야, 패스.
준준, 언덕, 준준, 잡았다.
야, 언덕이야, 적배.
크나스나. 잡았고. 나 이거 설할게.
적배 했어, 이거.
큰설주.
적배, 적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너무 삥인데, 이거.
하나 각인가 봐.
아, 너무 삥인데.
간다, 언더. 무서워. 야, 개피. 언더 개피. 와우.
얘 작갔어, 참.
아, 나 이 쟤 따라간 거잖아.
나쁘지 않은데요.
이렇게 하려고. 아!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우, 몽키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고요. 이번, 지나가네.
패스. 패스, 패스.
내가 이번에는 탄다, 이거. 타고 말 것이다.
아!
그렇지! 자, 탔고요. 근데 슬뿌리님이 다 잡아버렸네. 우리 팀도 다 나가버렸고.
중핑아 짜증 난다, 저건덕에서.
2층 컷. 야, 언덕스나.
와.
언덕 잡았고.
야, 우물 하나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하.
우물 컷.
친구요.
어?
2층 타서 이 폭이나 면상에 맞아라.
중동배.
자. 면상에 맞아라.
뭐라고?
이 폭 면상에 맞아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씨, 탔는데 꼭 이런다니까?
어, 유튜브 제대로 온다.
그럼.
유튜브 좋아.
또 간다. 아, 그 슬뿌리님이 이번에 개동하고 잘 잡았어. 씨. 탔는데, 씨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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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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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패스 양념.
제발, 제발, 제발.
아이고.
씨, 마음이 급하면 안 되긴 한데. 제발. 제발. 못 떠!
잠깐만.
이씨, 다 잡았어, 양씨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와, 이런.
우물 하나, 기둥 하나.
에라이, 씨.
이게 보인다.
우물 하나. 우물 있어, 우물.
이야, 씨. 그나.
잠깐만, 잠깐만, 나 1킬만 좀 줘라. 아, 내 앞에 하나 있다, 씨.
이야, 씨. 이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짜증난다, 짜증나, 진짜. 씨.
2020이었다고요? 2020이 뭐였지? 아, 1002 그 스나존도 SV 2020 1002 그 스나존인가?
아직 기회는 있다.
아,
SV 본 사람. 저 기억력 좋은데?
침착하게. 침착하게. 침착하자, 침착해.
저 기억력 좋죠? 아! 폭!
뭐야, 우물.
기회가, 지금 기회인데.
작게! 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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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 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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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
에라이씨.
야, 이분 앞에 있네. 양념이다. 작설대 양념. 작설대 옷이.
언덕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아, 아.
탈 때는 없고, 못 탈 때는 있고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뭐가?
아, 저, 박스 타는 거.
아, 2층?
2층.
아니, 이게 타기가 존나 어려워, 진짜. 타기만 하면 무조건 100% 각솔인데, 타면은 없고, 안 타면 있고.
패스가.
아, 이거 타기 왜 이리 어렵지? 진짜.
야, 작적배.
언덕에 핑 두 개, 언덕에 핑 두 개.
자꾸 걸리는데.
중문 온다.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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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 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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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 자, 자.
아, 예.
아, 이거 지금도 기회인데.
아, 죽었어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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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헤드 맞았어, 씨.
단층.
씨발, 이가 깐다, 그냥.
거기서 왜 헤드가 맞아?
그냥 개꿀 각술.
아, 이거를 왜 못 맞추냐, 수위가.
아, 둘 다 개피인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진짜 저 폭이 제일 꿀이다, 이씨.
저, 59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기억력 좋게 해야겠네, 앞으로. 팬가입 좀 받아라. 아, 딱
내가 이 데캠은 이거 성공할 때까지 공격은 무조건 탄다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 미션 실패.
어차피 1퇴라서 전진도 안 되니까.
형, 자, 타.
어, 폭 갔나?
어, 자.
아씨, 답 말해주지.
아, 스펙 됐어. 오.
오케이. 고마워. 자, 이거 같은 팀 폭으로도 됩니다. 자, 2층 탔나요? 2층 탔나요?
모르겠다. 패스를 못 봤다, 근데.
<laughs> 패스를 맞췄어야 되는데.
패스를 못 봤다.
자, 준비하시고, 쏘세요. 자, 19. 자, 29. 와, 뭐야, 이거! 야, 이씨! <laughs> 뭐야?
아, 중둘 더, 중둘 더.
39.
이씨, 안 죽었어. 언더스나.
뭐야,
오우씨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씨.
2층에 오픈이라.
저 캠퍼스 뭐야, 와.
와, 준준 저분 놀랬겠다. 진짜.
패스 죽었고.
죽으셨네.
남자라면 바로 디핑 있어.
이번에는 없을 것 같아요. 우리 팀이 칼 먹어서 작게.
아, 나 삥. 와, 씨.
도망가, 형들. 작게 하나.
애국인.
아, 뭐야, 이거. 반샷. 이게 하나.
튀는 거 아니야? 잠깐. 작게 보는 중.
왜, 또또야, 뭘 쳐다보고 있노, 옆에서.
와, 2층. 오네.
시끄럽나, 잠.
작정 하나.
이거 작은데? 아, 적배 왔다.
이거 못 박았다. 이거 양념. 언덕.
이거 어디가, 왜, 어디가? <laughs> 준준.
아, 이렇게 공격 날렸네.
하나 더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2층, 아니다. 언덕이었거든?
단, 어디 보노? 못 가막래.
어디 번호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웃겼네, 진짜.
짝으로 갑니다, 형들. 작게 빙 하나 뿌려주고요.
중 나왔다. 나온 것 같은데.
이게
작게 조심, 작게 조심. 폭이 조금 길었긴 했는데, 작게는 없나, 이번에.
나오고요.
우물. 우물 하면은 또 각술이 있죠.
오늘?
지하 안 보이고요.
네, 안녕하세요.
대학교 하나.
유튜브에서 침 뱉는 소리 듣고 왔다.
어우씨.
뭔 소리야? 아, 자, 갑니다. 가지. 95m 했었나봐.
클래스 있다. 각박 하나 클래스 나.
이렇게
우물. 우물 하나. 갑박 하나. 우물 박스, 우물 박스.
어디노 이것도 왜 안 나와?
우물 있다.
지하 빠져.
우물.
아, 개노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저희 침 뱉는 소리가 거기까지 갔어요? <laughs> 아프리카에서 미국까지 간겨? 살아있네. 살아있어. 와, 따, 막 폭 길다. 아, 근데 저, 메토폭 왜 안 죽었지?
지하 나왔다. 지하 나왔다, 지하 나왔다. 반샷. 하나 더.
없지, 자.
괜찮아.
중에 삥 하나.
괜찮아, 중차.
중차, 중차.
지하 온다.
뺐어.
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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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
빼도 돼, 빼도 돼. 지하 삥 하나.
야, 지하, 지하.
삥 하나.
하나.
지하 애국인. 우리 뒤치기다. 간다. 죽었고요.
왔다, 지하 왔다.
뭐야? 오, 놀래라. 씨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얘 순한데?
지하 아니야?
지하밖에 없는데.
어, 적배, 적배.
적배 차 있는데?
저도 방송 하다 하다 이러다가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최근에 다시 좀 코로나도 있고 이래갖고 저녁 때 이렇게 하고 있죠. 야.
웰컴 투. 형, 그래도 방송하면서 형이 놀렸지. 방송한 보람이 있네.
야, 큰 쪽 있다.
지하 하나.
아.
야, 클래스 8.
적배로 셋. 지하에서. 아깝네.
와, 대박.
지하 없어, 그러면?
있겠지 또. 일단 올라갔었어 아까. 세 명 다. 다 클라, 다 클라, 다 클라, 다 클라, 다 클라, 다 클라, 다 클라.
깃발.
아, 봤어, 얘 나. 아.
형 시체가 아주 좋구나.
안 보여, 안 보여. 개피.
왔다, 박스.
어!
각파필, 각파필.
갑박에, 갑박필.
뭐.
클라 하나 잡았어.
이거, 야, 필, 와!
다 갔다. 단층 하나, 단층 2층 하나, 큰 한둘. 2층 하나, 큰 한둘.
찰진 AK 필이야.
2층 하나, 큰 한둘.
개피 컷이고,
이거 큰 한둘에서 큰 한둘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너운난당 어시.
이거 세이브하면은, 그래.
오! 오! 오, 빙샷!
나이스. 어시 컷.
빙샷 뭐야?
그냥.
진홍이 치킨 생각나네. 발가락!
아, 크난 누구야, 나?
울베야. <laughs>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야, 분명히, <laughs> 나도 듣고 말한 거야. <laughs>
아, 크난 둘 다 엎드려. 형, 나 봤지? 오른쪽 아예 신경도 안 쓰는 거. 이게 킹원에 대한 인정이다.
와.
오케이?
빙 두 개. 큰 먹었다.
신경 거 보였어.
아, 중빙 봐라.
아예 오른쪽 신경도 안 쓰는 거.
그런데, 빙치가 안 온드.
클라 많다. 클라 많아. 클라 3명.
중비온드.
아, 중핑 뭔데?
저기야, 저기 간 거야.
지하 오는데?
오. 까비.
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 내 핑 내가 먹었어. 구석이 짝 들어왔어, 형님들.
짝 나왔다.
중도 골.
쭉 내가 봐줄게. 단층 안 봐도 되지, 이거.
전화 왔다.
응.
설대. 설대둘, 설대둘.
중중중중중중.
진짜 하나.
더 줬고. 이거 설이야, 설대. 아까 설대였어. 작게, 작게, 작게.
작게, 작게, 작게.
작게 어디쪽? 오른쪽, 왼쪽?
몰라, 몰라, 몰라. 지금 몰라, 몰라.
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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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오른쪽, 오른쪽. 또 아이가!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근데 아까 삥샷 뭐냐, 그거?
아까 전에 참 청학이님 연세가 많으시다 했던데.
Going up school, just a regular day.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. You wanna be tough, that's a rule at school. Never tough enough, so you play it cool. Someone call you out, wanna make a bad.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. He's got the bear, don't wanna be a chicken, you're a macho man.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, not a no-no. You go higher, you go faster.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?